자, 뉴욕 스타일이에요. 상식과 영어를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The Empire State Style 이 시간이죠. 이 시간에는요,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영어 실수담과 질문을 통해서 뉴욕의 이모저모와 이 practical한 표현들을 같이 지켜볼 건데요. 자, 오늘은요, 닉네임 로이님께서 이런 사연 남겨주셨습니다. 호주 유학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처음에 시차도 힘들고 문화 적응도 쉽지 않아서 한참 잠을 못 자고 있었어요. 어느 날 원어민 친구가 무슨 일이 있느냐, 얼굴이 안 됐다 하길래 밤을 꼬박 샜다라고 I all night yesterday 라고 말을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정말 창피한 표현이었습니다. 밤을 새다, all night 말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아이쿠, 로이님, 한국에서 많이 쓰는 all night, all night, all night, all night. 아, 요걸 쓰셨군요. <laughs> 흔히 있는 일이죠. 저희 학생들은요, all night 이게 괜찮은 표현인 줄 알고 자주 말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로이님의 문장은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뭐 I couldn't sleep a wink. 한숨도 자지 못했어. 눈 한번 깜빡거리지도 못할 정도였어. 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왕 알려달라고 하신 김에 이 밤을 새다 뉴욕 스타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사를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음, stay를 써갖고요. Stay up 있는데요. 유지하는 건데 up한 상태로 유지가 하는 거잖아요. 그죠? 뭐 not going to bed, 뭐 늦게 자는, 늦게 잠자리 드는 겁니다. 뭐 안 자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로이님의 문장 밤을 꼬박 샜다 라고 할 때는요. 샜다 과거니까 I stayed, 그죠? I stayed up all night yesterday 라고 하시면 되겠죠. All night 대충 들으면 뭐 원어민들이 이해는 할 겁니다. 하지만 알아두시면 더 좋은 표현을 쓸 수 있겠죠. 또 그냥 뭐 비동 일반 동사 stay 말고 비동사 써준다면 뭐 I was, I was up all night yesterday 라고 하셔도 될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이제는 뭐, 뭐, 뭘 하느라 밤을 샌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All-nighter 라고 하면은요, 밤새 계속되는 어떤 회의라든지 작업이라든지 공부 등을 뜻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밤새 뭐뭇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면요, 이 동사 이 pull과 함께요. Pull an all-nighter 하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이제 반대로요, 원어민 친구가 이렇게 물어봤을 것 같아요. You look like a wreck. You look very tired. Did you pull an all-nighter? 꼴이 말이 아니구나. 너 밤샜냐? Pull 동사랑 함께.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입으로 한번 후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어민 친구처럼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제 뭐 했어? 너 밤샜어? Did you pull an all-nighter? Your turn. 어, 보면 몰라? 난 밤을 꼬박 샜어, 어저께. I stayed up all night yesterday. You go. 뭐 비동사로도 한번 써볼까요? 음, I was up all night yesterday. You go.
예전에 김국진 형아가 하셨던 말, 밤새지 말란 말이야. 요게 갑자기 떠오르네요. 그죠?